자, 이번에 이제 관계대명사 어 이제 that, what 이 관련된 것도 배우는데, 자, 관계대명사라는 건 기본적으로 뭐다? 관계대명사라는 건 뭐다? 그냥 여러 개의 그 절, 주어 동사가 있는 걸 절이라고 그래요. 그렇게 서로 연결을 해주면서 이렇게 수식을 해주거나 연결을 해주면서 한 문장 안에 이렇게 연결을 해줄 때 쓰는 게 관계대명사, 그지? 자, 그래서 어, 보통은 이제 수식해 주셔서 쓰는 그런 문장에서 많이 쓰였는데, 이제 what하고 that도 쓰인다는 거야. 자, 이것들은 어떻게 쓰이는가? 우리가 that은 어떻게 된다? that은 어떻게 된다?
Which.
이것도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예.
여기 있는 명사 꾸며주면서 이런 식의 한 문장이 형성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지? which도 마찬가지지? 사람이 아닐 때 which, 사람일 때 who 이렇게 쓰는 거란 말이지. 이거 뜻들이 있나 없나? 이건 뜻이?
없어요.
이건 뜻이 다 없지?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서 수식해 줄 때 쓰는 것들이다. 자, 그런데 이제 what이라는 게 있어. 얘는 원래는 무엇이지만은 뜻이 여기 있는 명사를 꾸며주지 않아. 즉 명사가 없어. 여기는 명사가 있으니까 꾸며주지만 여기는 명사가 없다는 거지. 그리고 뜻이 뭐가 되냐면은 뭐뭐한 것, 뭐뭐한 것들 이 정도 뜻이 되는 거야. 그리고 뒤에 이렇게 뭐가 오겠지. 자, 이렇게 된 때는 what을 쓰면 되고, 이 that, 이렇게 that을 쓸 적에는 꾸며주는 게 있을 때 쓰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아, 앞에 꾸며주는 게 이제 세 가지 방법으로 분간할 수 있는데, 아, 꾸며주는 게 있으면 얘네들의 관계대명사를 쓰고, 꾸며주는 게 없으면 얘를 쓰는 거. 또 뜻이, 얘네들은 뜻이 뭐다?
없어요.
뜻이 없다. 얘는 뜻이 뭐한 것, 뭐 것들 이렇게 있다. 자, 세 번째로는 뭐냐면은 이건 공통적인 거지. 얘네들은 관계, 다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어떻다? 주어나 목적어나 없다. 오케이? 뒤에는 주어나 목적어 중에 물론 소유격이 없을 때도 있지만 그럴 때는 이게 있겠지만 주어나 목적어가 빠져 있어야 돼. 그럴 때는 얘네들을 다 쓸 수 있는 거다. 이제 이렇게 판단하면 돼. 오케이?
예.
자, 그러면은 예문을 보면서 보자.
자, the designer tried the software. 소프트웨어를 한번 시도해봤대. 자, 여기서 끌어주고 Miss Pearson recommended. 얘가 추천한 소프트웨어 이렇게 되지. 선행사, 명사, 선행사 있나 없나?
없어요.
이렇게 꾸며주는 선행사가 있나 없나?
있어요.
있다. 그러면은 what 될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자, 정신 차리고 꾸며줄 때는 얘네들, 꾸며주지 못할 때는 얘를, 얘를 쓴다. 이렇게 됐지. 자, 다시. 자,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 있네. 그러면 that 계열을 써야 돼? what 계열을 써야 돼?
What.
what. 왜?
꾸며주니까.
자, 정신 차리고 두 번째다. 자, what이라는 거는 이렇게 앞에 꾸며주지, 꾸며주는 게 없다. 얘네들은 that 계열은 꾸며주는 게 있다.
있다.
얘네들은 해석이 안 된다.
없다.
얘는 해석이 된다. 뒤에는 공통적인 것은 주어, 목적어 같은 게
없다.
없다. 자, 다시. 자, 이렇게 꾸며주는 말이 있어 없어? 얘가 추천한 소프트웨어. 꾸며주나 안 꾸며주나?
꾸며줘요.
꾸며주면 that 계열, what 계열?
What.
왜 what 계열?
명사.
자, 다시 한번 볼게 봐. 자, 꾸, 앞에 이렇게 꾸며주는 게 있어. 있을 때는 이런 that 계열 이렇게 쓰는 거야. 이 what은 꾸며주는 게 없을 때 쓰는 거야. 그리고 얘는 해석이 뭐한 것들 이래 되고 얘는 해석이 없다. 뒤에는 공통적인 거지 주어나 목적어가 빠졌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봐. 자, 정리가 됐나?
예.
자, 그럼 다시 가볼게. 디자이너는 소프트웨어를 한번 해봤다. 얘가 추천한 소프트웨어. 어, 그럼 선행사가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that 계열, what 계열?
What.
what 계열 맞나?
예.
자, 다시 한번만 설명해 볼게. 네 번째. 자, 이거부터 한번 볼게. 이렇게 꾸며주는 명사나 선행사가 없을 때는 what 계열을 쓰는 거야. 이렇게 꾸며주는 게 있을 때는 that 계열을 쓰는 거야. 그리고 얘는 해석이 안 되고 얘는 해석이 뭐한 것, 것들 이렇게 해석이 되고 뒤에는 공통적이다 이렇게 했지. 자, 정리가 됐나?
예.
자, 다시 한번 가볼게. 자, 디자이너는 소프트웨어를 시도했, 시도했다. 얘가 추천한 소프트웨어. 그러면은 선행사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다. 있으면 that 계열, what 계열?
대.
That 계열. 자, 그 다음에 보자. Museum curator는 교수한테 말했다. 어, 교수, 여기다 whose를 쓴 이유는 뭐냐면은 professor를 뒤로 빼면 교수의 특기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뭐뭐의 할 때는 뭐 쓴다고 그랬어 아까?
소유격.
소유격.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특기가 현대 역사인 교수. 선행사 있어 없어?
있어요.
있다. 있으면은 that 계열, what 계열?
대.
That 계열.
The appointment, 약속. I arranged. 내가, 이거는 뭐 약속을 잡다. 내가 잡은 약속은 급하다 이랬어. 어, 그럼 선행사가 있다 없다?
있어요.
있다. that 계열, what 계열?
네.
that 계열. 그렇게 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봐볼게. 고속도로가 필요한 what은 어떻게 해석할까?
없어요.
what은 어떻게 해석이 될까?
뭐 것들.
자, 그럼 뭐야? 보통 것이라고 하면 돼. 고속도로가 고속도로가 피 어떻게 하면 돼요? 고속도로가 필요한 고속도로가 필요로 하는 것은 이렇게 되지.
것.
자, 그럼 앞에 꾸며주는 선행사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럼 that 계열, what 계열.
와.
자, 그렇게 간다. 그 다음에 이거 고속 어 이것도 똑같은 거네. 자, 이것도 고속도로가 필요한 것. 우리는 결정할 거다. 고속도로가 필요한 것을. 어, 자, 그러면 이게 what 계열이야, that 계열이야? 선행사가 없으니까 what 계열 이렇게 되는 거야.
와.
자, 그 다음에 이거 어, 이것은 표현한다. 체크인 옵션을 이랬어. 뭐 이렇게 체크인은 들어가는 거, 수속하는 거지. 항공사의 고객이 요청한 것.
것.
이것은 체크인 옵션, 어, 이, 이것은, 어, 뭐야, 이거 완전히 문장을 잘못 썼다. 아, 이거 왜 책을 이따위로 써. 다시 this express check-in option. 자, is 뺄게. 이거 지우면 된다. 지워버려. 아, 그래도 틀리네. 아, express가 동사로 아니면 되는구나. 어, 그냥 그대로 놔두면 돼. express가 고속이야. 이 고속 체크인 옵션은 빨리 탈 수 있는 것은 항공사 고객들이 요구했던 것이다.
도시는
자, 그러면은 선행사 있어 없어?
없어요.
없고 뜻이 뭘로 돼?
것.
것. 그럴 땐 뭐 쓴다?
와.
what을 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나는 차를 샀다. 내 가족이 원했던 차. 선행사 있나?
예.
있고 해석이 해석이 없지.
안 된다. 없어요.
뒤에 뭐가 없어?
뭐.
목적어 없지.
예.
그럴 땐 뭐 쓴다?
네.
that 계열. that도 되고
Who, which.
which 되겠지. 자, 나는 샀다. 음, 내 가족이 원하는 것. 선행사가 없고 해석이 것.
없어요. 뭐, 것.
목적어가 없지.
없어요.
그럴 때는 what. 좀 헷갈릴 수는 있지만은 이해되냐?
예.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런 것들을 판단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를 더 볼 건데, 자, 이거를 봐볼게. 자, that이라는 것은 이거는 지금 이 상황에 이거는 이거나 이거는 다 뭐를 말하는 거야? 관계 대명사지.
예.
근데 또 that이라는 게 있는데 무슨 that이 있냐면은 접속사 that이 있어. 이것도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건데, 자, 문장을 연결을 해 줄 적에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 다리를 만들 적에 서로 육지육지 연결해 주는 다리를 만들 다양한 방법이 있듯이 이것도 다양한 게 있는데 이제 접속사 that이다 하는 게 있어. 자, 그래서 이것은 뜻은 뭐 하는 것 이렇게 돼. 그러니까 마치 뭐랑 헷갈리겠어?
접속사.
이 뭐 하는 것 이것은 뭐랑 헷갈려? what하고 헷갈릴 수 있나? 왜?
각 뜻이
뜻이 같으니까, 그지? 그래서 이거 요거랑 헷갈리는데, 자, 얘는 뒤에 특징이 뭐라고 그랬어? what 쓸 때 뒤에 특징은?
목, 목적
이게 없어야 된다고 그랬지? 근데 얘는 다 완벽하게 갖춰주고 있을 때 쓰는 거야. 자, 그럼 얘는 선행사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명사 선행사가 없다. 그러면은 what과 that의 접속사 that과 이 관계사 what의 차이는 세 가지 중에 총 몇 가지야?
한 가지.
한 가지밖에 없어. 그래, 앞에 선행사 없지, 뜻도 똑같지. 이건 똑같으니까 구분 안 되고 뒤에 거 보고 판단하는 거야. 자, 이거를 가볼게. 자, 이거를 한번 봐보자. 자, 이거는 접속사 that일까 관계사 that일까 생각해봐. 내가 잡은 약속. 어? 꾸며주지? 뒤에 나는 잡았다 약속을 뭐가 없어? 목적어 없지, 꾸며주지, 뜻은
없어요.
없지. 자, 보면은 선행사 목적어 선행사가 있지, 목적어 없지, 뜻 없지. 이럴 때는 뭐다?
관계대.
관계대명사. 자, 이거 한번 볼게. 나는 소프트웨어를 시도했다. 얘가 추천한 소프트웨어. 이건 어떻게 따지면 돼? 선행사, 선행사 있지,
제, 제,
뜻 없지,
목적어,
목적어 없지. 그럼 뭐야?
자, 관계대.
관계대명사 돼. 자, 그 다음 이거 한번 볼게. 나는 약속을 잡았, 내가 약속을 잡았다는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되거든. 그럼 어떻게 돼? 선행사 없지, 뜻 것 되지, 뒤에
없어요. 것, 있어요.
뭐가 있어?
목적어,
그렇지. 목적어 주어 해서 빠진 게 없지. 목적어나 주어가 빠진 게 없지. 그러면 이런 걸 뭐라고 그런다?
접속.
접속사. 정확한 거는 명사절 접속사 that 이렇게 말해. 자, 이 세 가지를 구분할 줄 알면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해야 될 거야. 오십 퍼센트를 했다고 할 정도로 어, 쉽지만 어렵고 어렵지만 쉬울 수 있는. 자, 그렇게 해서 꼭 저거를 학교 시험에서도 저런 게 맨날 나와. 일 학년 때는.
자, 첫 번째 이제부터 실전으로 들어간대. 맞출 수 있겠어?
예.
어? 자, 보자. 루브르 박물관이지. 루브르는 박물관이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가 전시된 박물관. 이랬어. 자, 선행사 있고 뜻
있어요. 네. 없어요.
없지. 뒤에는 빠진 거.
목적어.
자, in이라는 게 있는데 이 박물관을 뒤에 넣으면은 in the museum에서 박물관에 전시되었다. 박물관에 이렇게 되지. 그래서 전치사 뒤에 뭐가 빠졌지? 그런 걸 목적격이라고 그래. 전치사 뒤에 뭐가 없으면 목적격이야. 따라서 선행사 있지, 전치사 뒤에 목적어 없지, 뭘 써야 되니까. 목적어 없지, 선행사 있지, 꾸며주지. 그럼 뭘 쓰면 돼?
네.
관계대명사 that 계열을 쓰면 되는데 전치사 아 that 계열 쓰면 되는데 that도 되고 which도 되나?
예.
그런데 전치사 뒤에는 that은 못 써. that은 다 쓸 수 있다고 배웠잖아. 그런데 전치사 뒤에만 that은 못 써. 자, 그래서 답은 뭐가 된다? which가 된다. 최근 스터디, 연구는 indicates, 나타낸다. 그랬어. 이 은행이 제공하더라. 그 나라에서 가장 편리한 온라인 뱅킹 서비스를 이렇게 됩니다. 자, 어때? 선행사?
있어요.
선행사 뭐가 선행사야?
이, 이, 이,
선행사가 뭐가 선행사야? 뭘 꾸며줘? 이 은행이 무슨 서비스를 제공한다. 꾸며주는 거 없지? 선행사 없고 그러면 꾸며주는 것도 아니지? 그리고 해석이 뭘로 될 것 같아? 이 은행은 이런 것을 제공한다는 것을 나타낸다 이렇게 되지? 그럼 것이니까 that이나 what을 써야겠지? 그럼 뭘 쓸까? 주어, 목적어까지 다 갖췄지? 그럼 뭘 써?
네.
that을 써야겠지. 그 다음에 이거 브로셔가 주로 설명하는 것은 이렇게 되지. 자, 설명하는 것은 하니까 뭐 아니면 뭐야? What 아니면 that. 자, 뒤에 선행사가 선행사도 없고 뒤에 뭐가 빠졌나?
없어요.
브로셔는 설명한다. 뭐뭐를 목적어 빠졌지. 그럼 뭘 쓰면 돼?
What?
What을 쓰면 되겠지. Supervisor는 설명했다. 직원들이 해야 하는 것, 것들을 in case of emergency, emergency 비상사태 대비해서 해야 하는 것. 선행사 없고 해야 하는 것 했지?
없어요. 예.
그러면 둘 다 되나?
아니요.
왜 안 돼?
목적어.
목적어가 없지?
없어요.
그럼 뭐야?
What?
What. 목적어가 있으면 that.
네.
이때는 관계대명사 that, 접속사 that.
접속사.
그렇지.
이해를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자, 그 다음에 the server. 서버는 takes your order. 네 주문을 받는다. 명령을 받는다. 어, 이랬는데 여기는 will make recommendations. 추천을 할 거다. 다양한 음, 메뉴를 이렇게 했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네 주문을 받는 서버가 추천을 할 거다 이렇게 되지. 어, 그럼 꾸며주네. 선행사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그러면 답은 뭐가 들어갈 수 있어?
네.
that이나 which나 뭐가 없어 뒤에?
which. 목적.
주문을 받다. 이게 목적어. 뭐가 없어?
주어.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쓰면 되니까 답은 that이나 which 정도.
that. which.
그 다음에 뭐야 이거? allocated for the retirement dinner. 퇴직 디너. 그러니까 누가 퇴직하면은 뭐 이렇게 그 축하하면서 이렇게 저녁을 쏘는 뷔페 같은 거겠지? 그래서 우리가 할당한 것은 충분하지 않았다. 기대치 못한 비용을 포함하기에는. 그래서 우리가 할당한 것 하니까 답은 뭐나 뭐?
that이랑 what.
that이나 what이지. 자, 뒤에 뭐가 없나?
선행사.
선행사 없고
다 있어요.
다 있어? 뭐를 할당했다는데 뭐를 하는 목적 없어. 목적 없고 선행사 없고 뭐 한 것 하니까 관계사가 들어가, 접속사 들어가.
접속. 아, 관계.
관계사
which.
선행사 없는데? 선행사 없잖아.
What.
그리고 우리가 할당한 것, 배당한 것 이러니까 것으로 해석되잖아. 답은 what.
What.
The quality control staff. 품질, 큐씨라고 그러지. 품질 관리 직원이 선택했다. 필요했다. 다시 제조업자한테 되돌려질 필요가 있는 것 이렇게 되겠네. 얘가 선택했다. 돌려질 필요가 있는 것. 것 하니까 뭐 아니면 뭐야?
What.
어, 이거 둘 중에 하나고 선행사가 없어.
없어요.
그러면은 뒤에 마지막으로 남은 게 뭐가 없어 뒤에?
주어.
주어가 없네. 주어 없고 선행사 없고 것 대. 답은 what이 되겠지.
What.
최신이란 뜻이야. 최신 연구는 나타낸다. 비타민 보충물이 감기를 예방한다라는 것. 선행사 없네.
없어요.
뒤에 뭐 없나?
주어.
주어, 비타민, 이거는 하는 게 주어잖아.
목적.
동사 있고 감기를 하는 목적어 있네. 완전하네? 그리고 것 때네? 그럼 답은?
네.
무슨 that?
접속.
접속사. 오케이? 해봐.